안녕하세요, 리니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가 오라클 이야기를 한번 했었죠. 그때는 오라클이 오픈 AI와 손잡고 클라우드 계약을 따내면서 주가가 왜 폭등했는지 그 기대감에 대해 다뤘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시장에서 오라클을 두고 위험하다라는 경고등이 켜지고 있거든요. 한쪽에서는 대박 기회라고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회사의 운명을 건 위험한 도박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라클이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이런 위험한 베팅을 감행했는지, 그리고 옆 동네 구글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AI의 구원투수로 떠오르고 있는지 그 복잡한 속사정을 아주 쉽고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라클은 최근 주식 시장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기업 중 하나입니다. 한 달 만에 주가가 25% 넘게 빠졌다가 다시 급등하는 등 널뛰기를 하고 있죠. 그 이유는 바로 빚 때문입니다. 오라클은 최근 챗GPT를 만든 오픈 AI와 거대한 클라우드 계약을 맺었습니다. 오픈 AI가 AI를 돌릴 수 있도록 엄청난 규모의 데이터 센터를 지어주기로 한 거죠. 그런데 이 공사를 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오라클은 이를 위해 무려 180억 달러 이상의 빚을 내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미 오라클은 테크 기업 중에서도 빚이 많기로 유명한데 여기에 또 천문학적인 빚을 얹은 겁니다. 이건 마치 내가 빚을 내서라도 최고급 아파트를 지어줄게, 네가 평생 월세 내고 살아 라고 오픈 AI와 약속한 것과 같습니다. 만약 오픈 AI가 계속 잘 나가면 오라클은 대박을 치겠지만 반대로 오픈 AI가 휘청거린다면 오라클은 빚더미에 앉게 되는 high risk, high return의 전형입니다. 그렇다면 이 오라클은 왜 이렇게 위험한 도박을 하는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오라클의 장부에는 밀린 주문이 수백억 달러어치나 쌓여 있습니다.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쟁자들은 이미 앞서가고 있고 후발주자인 오라클 입장에서는 지금 빚을 내서라도 덩치를 키워야만 이 AI 인프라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겁니다. 다행히 시장의 수요는 폭발적입니다. 단순히 오픈 AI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기업들이 AI를 돌릴 데이터 센터를 찾지 못해 난리니까요. 오라클은 이 부족한 공급을 채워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대안으로 떠올랐고 이것이 바로 빚더미 위에서도 오라클을 매수하라는 의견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이야기가 더 재밌어집니다. 오라클이 빚을 내서 건물을 짓는 건설업자라면 그 건물을 채울 재료를 가진 또 다른 강자가 등장합니다. 바로 구글입니다. 최근 메타가 오라클과 대규모 계약을 논의하는 동시에 구글의 AI 반도체인 TPU를 쓰는 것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금 AI 시장은 엔비디아의 GPU 칩이 없어서 난리입니다. 너무 비싸고 구하기도 힘들죠. 그런데 구글은 엔비디아에 의존하지 않고도 스스로 칩을 만들고 AI를 돌릴 수 있는 유일한 빅테크입니다. 메타가 구글의 문을 두드렸다는 건 엔비디아 칩만으로는 부족할 만큼 AI 수요가 넘쳐난다라는 뜻이자 구글의 기술력이 이제 엔비디아의 대안이 될 만큼 올라왔다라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결국 오라클과 구글의 상황을 연결해보면 하나의 큰 그림이 보입니다. 오라클은 수요가 너무 많아서 빚을 내서라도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 구글은 엔비디아 칩이 없어도 우리 칩을 쓰겠다는 고객이 줄을 섰다. 이 두 회사의 움직임은 AI 거품론을 정면으로 반박합니다. 거품이라면 기업들이 이렇게 사활을 걸고 투자를 늘리거나 새로운 대안을 찾아다닐 리가 없으니까요. 오라클은 빚을 내서라도 인프라를 깔고 구글은 자체 기술로 그 인프라를 채우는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방식은 다르지만 두 기업 모두 AI 시대는 이제 시작일 뿐이라고 외치고 있는 셈입니다. 자, 오늘 오라클과 구글 이야기 세 가지 핵심 인사이트로 정리해 드릴게요.